녹아서 그런가 지퍽거린다.
<laughs> 그거 어디서 났어? 사분 없다며.
어? 이거 서해안 갔을 때 자기가 한 거잖아. 뭐 이렇게 해가지고 땅에 골아지겠어? 응, 거꾸로 해야겠네.
응? <laughs> 보리 왔다, 보리.
야, <laughs> 내 이름이 보리래?
응.
얼추 됐다. 지척지척하다.
녹아서 그런 거 같지?
어.
이렇게만 해놔도.
그래, 다니는데 많이 좋겠다.
응.
이거를 하고서 짐을 옮길까?
그래.
야, 여기는 언제 와도 좋아, 그치?
맞아. 너무 조용해. 이따가 밤 되면 또 얼겠지?
그러겠네.
막힌 게 없어가지고 바람이 많이 분다. 그래도 여기 이렇게 메꿔 놓으니까 다니기 편하네.
그지?
응. 야, 여긴 진짜 뷰 깡패다. 뷰 깡패. 이쪽으로 조금 기울었지?
어, 요쪽만 조금, 어,
조금이지. 이 조금을 어떻게 맞추냐?
얇은 거.
아니지? 요 정도면 되나? 요 정도?
어, 그 정도면 되겠다.
됐나?
된 거 같아.
된 거 같았지? 오케이, 됐어. 얼추 다 정리됐다.
아, 추워.
이따 저기 위에 가가지고 장작 좀 주워 올까?
가느다란 거?
어.
어, 그래.
여기 보니까 장가지들 많이 있더라.
많아.
이번 장작은 잘 탄다.
그래?
응. 밖에 안 추워?
안 춥다? 바람 안 불면?
그래? 아, 여보, 차에서 내 핸드폰 좀 갖다 줘.
불 좀 올라와? 안 올라오는 것 같아.
어? 아까 올라왔는데? 올라오다 마네. 에이, 참.
내가 지푸라기 좀 주워 올게. 와, 이거는 뭐야?
야, 그거는 무슨 의자 만들어도 되겠다.
이거 도끼질해서 장작 만들어라.
그럴까?
할 수 있어?
에이, 너무 튼실해, 나무가.
어, 꼼짝도 안 하는데?
장가지 맞네.
어.
손 조심해. 여기 오면 너무 조용해가지고 귀가 멍멍해.
낯설지?
응. 불 붙었어. 연기 나가는데?
활활 타올라야지. 헬리콥터가 온다.
그러게. 뭐 이렇게 낮게 떠다녀?
손 흔들어줘. 나 아까 탱크 지나가는데 손 흔들어주고 싶더라. <laughs> 그냥 불장난 하는 거야. 불장난 재밌잖아. 잘 탄다. <laughs> 불 켰는데?
<laughs> 그게 킨 거야?
안 보이지? 아직 환해서 그렇지 않아?
잘 살아있나? 오케이, 됐어. 아, 조용해. 조용해.
어머나, 깜짝이야. 또 안 켜진다. 됐다. 지평이 안 맞아가지고. 됐어. 오늘은 주점 스타일. 소주 한 잔.
자.
어, 골뱅이가 제법 크네?
응. 내장은 자기 안 먹지?
어. 이렇게 기울어가지고 이렇게 치자.
응, 그게 나을 것 같아.
문이 어느 쪽이지? 여기 맞네. <laughs> 옛날 어딘지 모르겠어. 아, 참. 이 핫팩,
응.
방석 핫팩이라고 이만한 거 나왔더라.
아, 불 좀 더 넣을까?
불구멍에 갖다가 다 열어놨더니 아주 잘 탄다. 이 라이트는 불 끄니까 조금 보인다.
너무 약해.
응. 아까 우리 잠깐 그 왔던 부부 있잖아.
응, 응.
놀러 왔던 부부.
강아지 데리고, 걔 보리, 보리.
응. 그래, 그래. 근데 이렇게 오래간만에 노지에서 아무도 없는 데서
응,
그 옆에 사람 있으니까 참 좋더라.
어. 먹는 것도 같이 나눠 먹고,
어, 우리 맨날 오면은 아무도 없어가지고 자기 없는 데만 찾아다니지, <laughs> 우리가. <laughs> 좀 특별해.
어, 한갓진 거 좋아하니까.
음,
근데 그분들도 한갓진 거 좋아하더라.
맞아.
근데 말 시키니까, 어, 좋아하시더라고.
오늘은 바람도 없구나.
볕이 참 좋아.
물이 잔잔해.
아, 열어놓으니까 훨 낫다.
풍경이 아주 죽인다.
그러니까. 이제 익은 것 같은데?
조심해.
그런가? 뜨거울까?
응.
불을 꺼봐. 많이 뜨겁지?
뜨거워. 확 벨지 말고 살살 비워.
야, 이거 씨, 겁나서 먹겠니? 볕이 좋아가지고 좋네.
얼음꽃. 저기 두루미 봐. 거의 사람만 해.
어디?
그치?
그러네, 되게 크네.
꼭 사람, 아이 한 명 서 있는 것 같아.
잠바를 안 입고 왔더니 싸늘하다.
잠바 입지? 저기 부표해놓은 데 저기가 다 양식장인가 봐. 저기.
그런가? 그물 내려놓은 데 아니야?
그러니까. 아, 그렇지. 양식장이 <laughs> 아니고 그물이지, 그물.
그래, 여긴 바다가 아니지.
응.
<laughs> 야, 저 물 좀 봐. 무섭지?
여기는 물이 급격하게 확 저기 깊어져가지고 무서워.
어.
조금만 저기 해도 조심해야 돼.
물이 파래. 녹색이야.
청록.
저렇게 물결이 반짝반짝 하는 거를, 아니야, 뭐, 무슨 단어로 얘기하던데.
물보라. 물여울.
물별. <laughs> 뭐라고 하던데. 두 단어였던 것 같은데.
여울.
아니야.
어우, 왜 갈 때 이렇게 바람이 부는 건데?
자기 핸드폰.
어?
내 핸드폰 어딨지?
대충 끄잖아. 내가 마무리할게.
어.